네, 반갑습니다. Fantastic Modern Math Teacher 정현경 선생님의 아, 쉽다, 아쉽다 수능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어진 문제는요, 2009학년도 대수능 문제고요. 지수 단원의 궁극적인 목적인 지수 법칙을 활용한 식 또는 수의 값을 계산하는 형태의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우선 지수 법칙을 활용하려면 밑이 동일해야 되죠. 근데 지금 보니까 9하고 27로 동일하진 않지? 하지만 밑을 통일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9는 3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잖아. 그지? 3의 제곱에 2분의 3 거듭 제곱이고요. 곱하기 27은 27이라고 부를 필요가 없죠. 그죠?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형을 형이라 부르지 아니합니다. 27을 27이라 부르지 않겠어요. 뭐라고 불러? 3의 세제곱이라고 부르지. 그죠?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2라고 써줍니다. 자, 그때 지수법칙을 1차적으로 적용해야 되는데 어떤 부분을 바로 적용해야 될까요? 여기 볼까? 삑. 자, 뭐야? 2하고 2분의 3을 뭐 해야 돼? 곱해야 돼. 두 번째, 삑. 3하고 마이너스 3분의 1을 뭐 한다? 곱한다. 그게 바로 지수법칙이야. 그죠? 그러니까 정리해볼까요? 3. 두 개의 값을 곱하니까 얼마야? 3이죠. 곱하기, 자, 두 개의 값을 곱한다 그랬어. 3에 얼마야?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자, 이제 무엇을 할 차례야? 두 번째 지수 법칙을 활용할 차례입니다. 자, 눈을 크게 뜨고 봐봐. 여기 봐. 3 마이너스 2. 역시 밑이 동일하죠. 그래서 우리가 쓸 수 있는 것 3하고 각각의 지수를 더해준다라는 개념으로 지금처럼 바로 연산을 해주면 되죠. 그러니까 남는 게 뭐야? 3의 1. 그럼 3의 1 거듭 제곱은 그냥 3이라고 쓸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보기에 답은 얼마예요? 눈을 크게 뜨고 봐봐. 뿅 들어갑니다. 답은 삥! 여기야 4번이 되겠죠. 그죠? 자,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의 제목이 아, 쉽다예요. 근데 기본적인 부분들을 공부하지 않으면 이런 걸 놓칠 수가 있겠지. 그때는 어떻게 돼? 아쉽다가 되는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 교육과정 내에 있는 그리고 교과서에 있는 가장 기초적인 그 목표를 따져내고요. 그 부분을 연습한다면 수능은 여러분들의 것이 될 수 있습니다. 그죠? 끝까지 긴장 놓치지 말고요. 열심을 다하는 그 수험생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고생 많았습니다. 이상 정현경이었습니다.